어머니 이게 뭐예요?
이거 치마. 어머니 이거 뭐예요? 이거 이슬이야.
뭐 하는 거야, 이슬아?
이거 이슬이야.
어머, 못생겼다.
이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입이.
못생겼다고? 이슬아?
아니요.
아니, 하지 마.
<laughs>
아,
그거
이거
못생겼다.
만들지 이거랑 이거랑.
이슬인데? 어?
아니, 이 입이 왜 이래요?
오, 잘 만들었네.
이슬아 이렇게 웃어봐. <laughs>
이빨도 만들어줘야 되나?
아니,
이슬아 이도 만들어줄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입 떼요.
이슬아 이도 만들어줄까?
아니 너가 예쁘게 해봐.
이슬아 닮았다. <laughs> 닮았다.
<laughs>
이슬아,
아니에요.
너가 예쁘게 해봐.
박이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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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이도 만들어줄까?
이슬이랑 닮았는데? 아니야? 왜? 이슬아 닮았는데 어머니가 예쁘게 만들어 주셨구만.
토끼. 뭐 하는 거야? 너야?
너 이거.
어? 햇살이가 만드는 거야? 저거는?
응. 이거 이슬아 너 거잖아.
알았어.
산이 다 했어, 숙제?
주여 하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주여 하잖아.
<laughs> 귀여워.
이거.
아니야, 이거야.
다리도 만들어주겠어.
대령님 알겠습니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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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이거예요.
이슬아, 쟤 왜
왜 삐져?
이거예요.
삐져?
대령님 알겠습니다.
장난인데 왜 삐져, 이슬이.
진짜예요.
아니 진짜 어머니 잘 만들었는데 저 이상한 코드에서 또 삐지네.
근데 어머니 이거 어디서 났어요?
응.
몰라.
어?
여기
이거 도현이 오빠가 줬어.
이거 어디서 났어요?
도현이가 줬대.
이거 부산 이모가, 부산
아, 이모부가.
이거 이렇게
이모.
저도요.
개다리 춤추면서 주의하는 거네.
저도 할래요.
어. 이거 이슬이 맨날 다리 이렇게 하잖아. 어.
<laughs> 닮았다, 자기야.
응.
진짜 닮았다. 아, 귀여워.
이슬아, 왜 삐져, 이거 왜
이슬아.
뭐 하는 거야?
삐지는 거야 도대체?
누구야?
왜 삐지는 거지?
누구야 이슬아?
이거 맨날 이슬이 해?
저도 할래요.
이거 다리 맨날 이렇게 하잖아.
맞아.
근데 더 없잖아요.
여기 있잖아, 여기.
우리 햇살이도 잘하네.
여기 더 있고 여기 더 있어.
아, 우리 햇살이 잘한다.
햇살이 잘해. 이게 이런 거 잘해.
어.
저도 손재주도
종이 접기도 잘하고, 종이 접기도
그래서 더 조금 해야 돼.
있어요.
더 조금.
잘하고.
저 손재주 있단 말이에요.
아니, 이거 리본.
저도.
써.
너 아니, 입이랑 코 안 만들었다.
보자. <laughs>
빨리 만들어.
아이고, 잘했네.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께 주신 것.
이거 추어탕 먹어야 돼.
한 개. 이거 누가 섞었어?
주께
주께 감사해.
의자 있는데 왜 아직 차분하게
앉아서 만들어야 돼. 코는
햇살아, 여기 회색 사인펜 있지 않았니?
지금 저한테 코피가 나고 있습니다.
아니, 햇살, 내가 말하자니.
응?
자기야, 이 햇살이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누가 해놓은 건데?
햇살이가 이거를 <laughs> 곰인형을 옷을 입혀가지고 재워놨어요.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진짜 귀엽지?
성경책 머리맡에 딱 놔두고.
이거 저가 제일 먼저 했어요.
경건하게.
응.
곰인형.
뭔가 깊이 잠드신 것 같다.
성경을 머리맡에 두고 마음의 안정을 취해서.
어,
저가 저거 제일 먼저 했어요.
뭐를?
성경책 머리 옆에.
그래.
그러면 잠 잘 와요.
너는 뭐하니?
저희 이거 뭐 드림캐쳐 이거 아는데.
아, 와, 이모부 진짜 좋은 거 많이 주셨네.
아버지 콧구멍!
재밌는 거.
이모가 애들한테
콧구멍이 피가 나고 있어요.
선생님이.
햇살아, 아까가 훨씬 예뻤던 것
네?
콧구멍이 피나서 해서.
같은데. <laughs> 어?
여기 떼고.
그거 떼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어? 에? 에? <laughs> 진짜 피난다. 진짜 피난다.
응.
어떡해.
공부했다 또. 공부했니? 공부야?
봉구 저 침대 엄청 좋아해요.
응, 공부가 진짜 좋아하더라.
그다음 저 침대도 좋아해요.
근데.
아니, 나는 맨날 나 올라가잖아.
열려 있으니까 난 내 침대도 올라와. 닫혀 있으면, 아 열려 있으면.